자, 가조건을 사용해보면 음, G1은 G1 빼기 F1은 0이니까 F1과 G1이 똑같겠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G'1과 F'1이 똑같다로 할게. 좀 고난이도 문제니까 쉬운 부분은 빨리 넘어갈게. 자, 그리고 이 두 가지 조건을 사용할 건데 일단 gx랑 fx의 관계는 이렇게 주어져 있어. Fx랑 gx의 관계. 이거를 잘 써야 되겠지, 당연히. 그러면 지금 g g'x를 한번 구해보자. 그럼 이제 곱의 미분으로 해야 되겠지? 곱의 미분 해주면 이렇게 되고 1 대입하면 g'1이 돼. 근데 일단은 이제 이 두 조건을 잘 사용하는 게 중요해. F1과 G1이 똑같다, G'1과 F'1이 똑같다. 이거를 먼저 G1과 F1이 똑같다를 사용해 볼게. 이 관계식에다 대입해주면 돼. 그러면 G1은 A, F1이다가 성립하고 동시에 G'1과 F'1이 똑같다를 해주면 G'1 일단은 어, 이 관계식에 1 대입하면 G'1이지. 이것부터 구해보면 1 대입하고 있어, X에. 이 두 가지가 성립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결국은 이 세 가지 식을, 이 네 가지 식을 잘 써가지고 어떤 정보들을 알아내야 돼. 여기 보면 G1에다가 F1을 대입할 게 같은 값이니까 이 식이 이제 이렇게 바뀌어. 이 식이 F1은 A, F1 그리고 G'1은 F'1과 똑같지? 자, 이렇게 바뀌고 이걸 해석해 줘야 되는데 일단 봐봐. 첫 번째 이 식을 해석을 해줄 거야. 그러면 이 식을 이제 인수분해해서 해석을 할 텐데 좌변으로 우변으로 이항해서 인수분해 해주면 F1로 묶으면 A 빼기 1은 0 되니까 결국은 A는 1 또는 F1은 0이어야 돼. 그래서 A는 1 또는 F1은 0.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만족해야 돼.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럼 경우를 나눠서 해보자. A가 1인 경우 그리고 F1이 0인 경우. 그러면 A가 1이면 자꾸 이 식에다가 뭔가를 대입해가지고 얻어내고 있는 거야.
A가 1이면 첫 번째 식은 만족하지. 그리고 f'1은 f1 플러스 f'1이야. A가 1이니까. 근데 이제 이 말의 뜻은 이 식을 해석해보면 f1이 0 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a가 0이면 f1은 0이 돼. 자, 두 번째 경우 해볼게. F, f1이 0이면 이걸 해볼게. 그럼 f1이 0이면 첫 번째 식은 만족했고 두 번째 식에 대입해주면 f'1은 a f'1이 돼. 근데 지금 G prime 1과 F prime 1이 동일한데 나 조건에서 이것이 0이 아니라고 근거가 있어 지금. 그럼 양변을 F prime 1로 나누면 1은 A가 되겠지. 그래서 A는 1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지금 상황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A가 1이거나 F1은 0이거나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만족해야 돼. 근데 A가 1이면 F1은 0이 되고 F1이 0이면 A가 1이 돼. 그러니까 A가 1이고 F1이 0인 거야. 어떤 상황에서든. 그래서 지금 얻은 결론이 뭐냐? A는 1이고 F1은 0이다를 얻어낸 거야. 생각해봐, 이거. 자, 이걸 얻어냈어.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리셋을 해줘야 돼. 리셋을 해서 A를 알아냈으니까 A를 써서 표현을 한번 정리해주자. 그러면 어, g'(x라는 애는 A가 fs부터 하자. Gx 먼저 해보면 gx는 이렇게 되고 g'(x는 500 미분한 거지. 자, 이렇게 돼. 어, 자, 이 상태에서 이것들을 다 이어나가야 되는데 이제 다 조건을 써야 돼. 다 조건 아직 한 번도 안 썼거든. 그러니까 어떤 알파에 대해서 f 알파랑 f prime 알파가 똑같고 g prime 알파가 2배 f prime 알파가 되도록 하는 실수 알파가 존재해야 돼. 그럼 여기서 우리 일단은 fx가 조금 알게 됐거든. 지금 이 조건을 이용해 줘야 돼. f1은 0이다를. 그러면 fx식을 잡을 수 있지. X 플러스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가져야 되겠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x하고 시작해야 돼. 그래서 x하고 식을 잡을 거니까 b라고 잡자. 이렇게 잡아주고 f'x도 필요하니까 미리 한번 해놓을게. F'x는 계산해보면 2x 플러스 b 마이너스 1 되겠지. 이거 좀 쉽게 구하는 거 알지, 얘들아? 연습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 조건을 사용하기 위해서 막 알파를 대입해 볼게. 알파를 찾고 싶어. 그러면 어, G prime 알파 <clears throat> 이 식에다가 알파를 대입해 볼게. 그러면 G prime 알파는 아, 돼. 근데 지금 다 조건을 보면 F prime F prime 알파가 F 알파랑 똑같고 G prime 알파가 두 배의 F prime 알파랑 똑같아. 그러니까 F prime 알파로 통일할 거야. 즉 F 알파 대신에 f prime 알파를 대입할 거고 G prime 알파 대신에 이 F prime 알파를 대입할 거야. 이 내가 얻어낸 이 식에다가. 그럼 이제 대입해보면 prime 대입하자. 두 배 안 했다. 어, 대입하고 있는 거야. 다 조건 대입하고 있는 거야. 그럼 다 우변으로 이항해서 f prime 알파로 묶어버릴게. F prime 알파 다 있으니까. 그치? 우변으로 이항해서 f prime 알파로 묶을 거야. 이렇게 되겠지? 정리. 그러면 이제 f prime 알파는 0 또는 첫 번째 경우 f prime 알파는 0 <clears throat> 또는 알파는 1 또는 알파는 마이너스 2가 돼. 그런데 알파는 답 나오는 상황이 이거거든? 이건 이제 해봐야 아는 일이지. 근데 답 나오는 상황 먼저 할게, 선생님이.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또는 알파는 1이거나 또는 f prime 알파는 0이거나 해야 돼. 일반 상황에서 답이 나오거든. 이어가 볼게. 근데 이제 안 되는, 되고 안 되고를 판단할 때 너희가 이제 중요한 기준이 뭐가 되냐면, 어, 이 나 조건으로 걸러지는 거거든. 다. 나 조건. G prime 1이 0이 아니다를 통해서 걸러지는 건데, 지금 다조건을 보면 다조건을 종합적으로 해석하면 G prime 알파라는 애는 두 배의 F prime 알파고 F prime 알파랑 F 알파가 같으니까 이것은 두 배의 F 알파야. 이것을 만족시키는지 아닌지, 이거 안 만족하는 거 탈락시켜야 되거든. 이걸로 걸러내는 거다. 자, 그러면 알파가 마이너스 2일 때를 해볼게. 알파가 마이너스 2면 지금 그러면 F prime 알파도 뭐 어쩌고 저쩌고 돼서 나오게 되는 건데 fx식을 잡자 우리. Fx식 아까 잡은 게 이거였지. Fx식이 위에 있는 거 쓸게 그냥. 이렇게 fx식이 잡혀 있단 말이야. 아까 진즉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주면 f 알파를 써볼게 여기다가. F 알파는 f 마이가 되겠지. F 마이는 그리고 이제 어 이거를 사용해서 이 결론을 낼 거야. F 조건에 F 알파랑 F prime 알파가 똑같아요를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건데 알파가 마이너스 2라고 알았으니까 F 마이와 F prime 마이너스 2가 똑같아야 돼. 알파가 이렇게 나오면. 그러니까 이거 이용해서 이제 알파를 구해낼 거야. Fx를 구해낼 거야. 그러면 이 식에다 대입해서 구할 거야. 그럼 이제 b에 대한 관계식이니까 b가 결정 나게 되거든. F 마이는 마3, F prime 마이는 마4 여서 4b가 11. 그래서 b 값은 4분의 11. 그러면 fx는 x-1, x 플러스 4분의 11 된 거예요. 그래서 fx 결정났고 gx도 결정났고 문제 끝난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 답을 내면 g 알파 플러스 4라는 건 g 알파가 마이너스이니까 2를 대답해야 돼. g2라는 건 이제 관계식 줬으니까 어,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여기다. 그러면 4 플러스 2 플러스 1. 그치? 대입하자. 4 마이너스 2 플러스 1 F 2야 는 어, 3 F2야. F2 값은 우리 지금 계산해야 되겠다. F2는 1 곱하기 4분의 19 이렇게 되고 계산해보면 4분의 57 이어서 우리가 지금 이것의 분모랑 분자의 합을 물어본 거지. 구하고자 하는 것이. 그래서 P 플러스 Q는 61이 되는 거고 이제 나머지 두 가지 상황 더 해줘야 돼. 답 나오는 상황을 먼저 한 거야. 나머지 두 가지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알파가 1인 경우, 세 번째, F prime 알파가 0인 경우. 지금 이 식의 해석에선 세 가지 경우가 나온 거지. 그럼 알파가 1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해볼게. 알파가 1이면 어, 여식을 자꾸 써야 돼. 이 식, 이걸로 구별해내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러면 f prime 1은 f1과 똑같겠지. 근데 우리 f1이 0인 거는 이미 팩트거든. 그러면 fx가 x-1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fx가 이렇게 확정나. 근데 이렇게 되는데 이것까지 갈 필요도 없다. F prime 1이 0이면 지금 이 관계식을 보면 f prime 1이 0이면 g prime 1도 0이 되지. 근데 이제 나 조건을 보면 이 g prime 1이 0이 안 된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알파가 1이면 안 되는 거야. 다음 f prime 알파가 0이 되는 경우를 해볼게. 그럼 이렇게 되면 얘가 0이면 이 연두색식에 자꾸 대입해야 돼. 이 식에. 어 그러면 g prime 알파도 0이고 그리고 뭐 다 0이 되는 거지. 그럼 f prime 알파도 0이고 f 알파도 0이야. 그러면 fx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잖아. 근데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이렇게 결정 나버려. 근데 지금 f1이 0이기 때문에 알파가 1이 될 수밖에 없지, 이러면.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은 알파가 1인데 우리 2번에서 이미 알파가 1이면 안 된다고 확인했어. 그러니까 알파가 1이어도 안 되고 f prime 알파가 0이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능한 알파는 마이너스 2밖에 없어서 가능한 정답은 이 순간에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계산이 길어가지고 너희가 왔다 갔다를 좀 많이 해야 돼서 헷갈리거든. 연습을 많이 해놔야 돼.